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유용한 꿀팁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다이어트의 핵심, 유산소 운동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유산소 운동이 뭔지 아시나요? 간단히 말해 유산소 운동은 장시간 동안 중간 정도의 강도로 하면서 심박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운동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이죠. 자, 이제 종류를 살펴볼까요? 달리기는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자전거 타기는 다리 근육을 발달시켜주죠. 수영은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이라 전신 근육 강화에 좋습니다. 빠르게 걷기는 부상의 위험이 적고 지속 가능한 운동이에요. 에어로빅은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동시에 칼로리 소모가 많은 운동입니다. 그럼 유산소 운동의 효과는 어떨까요? 첫 번째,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을 태우는 데 탁월해요. 두 번째, 우리의 심장과 혈관 건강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세 번째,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 전환에도 좋아요. 네 번째, 운동을 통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유산소 운동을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정확한 목표 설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30분 걷기나 주 3회 조깅 등을 목표로 삼아 보세요. 두 번째, 운동 전에 반드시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세요. 세 번째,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점차 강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네 번째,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자신에게 맞는 페이스를 찾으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춤을 추거나 친구와 함께 운동하면 더욱 즐겁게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산소 운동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는데요. 유산소 운동 어렵지 않죠? 오늘부터 여러분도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의 꿀팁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길 바랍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